팔기 힘든 걸 제가 다 사들여 갖고 가공을 하든 뭘 하든 좀 그런 판매해서 다른 농가들한테 또 돈을 만들어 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창원에서 단감 농사 짓고 있는 32살 강경민입니다. 부모님 일을 도와주면서 좀 생각한 게 계기가 과연 농업이 미래가 있을까? 사업성이 있을까? 그리고 돈이 될까? 제일 중요한 게 여러 가지 사례를 본 결과 돈이 되더라고요. 제일 많은 사례들이 6차 산업. 보통 저희가 1차로 말하는 이제 재배, 지금 이런 게 다 1차 산업이고요. 2차는 대표적인 가공, 말랭이 아니면 빵, 그런 거 전부 다 가공이거든요. 3차가 대부분 이제 카페, 이제 그거 서비스 판매에 대한 그런 간에서는 이제 다 3차고, 이걸 한꺼번에 묶어서 6차 산업이랍니다. 부모님이 감농사를 25년 이상 지으셨고, 그러다 보니까 제일 저에게 친숙한 과일이 단감이었고, 재배 기술이 있는 것도 아니고 병해충이 되는 것도 아는 것도 없다 보니까 이제 옆에 있는 분이 부모님, 그리고 인근 아재들 다 알고 지내니까 이제 배우기도 편하고 안전하게 정착을 할 수 있는 게 단감이라고 생각해서 이제 단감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부유단감입니다. 수출 때문에 그렇고 저장성도 있고, 제가 좋은 창고도 같이 하다 보니까 이제 보관성도 좋고, 모든 과일들은 저장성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장성이 있어야만 그만큼 판매 기간도 길어지고, 남들이 안 팔 때는 한 저장하고 팔아서 좀 더 수익을 만들 수 있고, 그런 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삭합니다, 부유단감은. 그리고 달달하고 저장성도 좋고 수확 시기도 제일 늦다 보니까 판매 기간도 더 길어지고 10월 말부터 11월 말까지는 딸 수 있습니다. 상서 같은 건 이제 10월 초부터 10월 말까지 아니면 중순까지 이 정도 수확 시기고, 상에 올라가는 감, 그리고 딱 상서는 모양의 특징이 동그랗지 않고 사각, 네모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태추단감이 다른 말로는 배감이라고, 수확 시기가 9월 중순부터 10월 초까지 생각하시면 되고, 수확도 빠르고 저장도 안 되다 보면 판매 시기가 좀 짧습니다. 물기가 많고 엄청 달달합니다. 한 3억 정도 하고 수출은, 내수는 한 2억 정도 합니다. 5억 정도. 매출액이 높아도 결론은 뒤로 다 빠집니다. <laughs> 저희는 현장에서 40명, 50명 들어가고 창고에서 한 30명 있습니다. 공판장, 그리고 인터넷 판매, 물류 같은 이제 흔히 홈플러스나 이마트 가고 있고, 일본도 간혹 수출하고 있고, 필리핀, 베트남, 말레이시아 이렇게는 항상 매년 보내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단감을 처음 재배한 게 창원 지역입니다.
그리고 창원에 100년 된 감나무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단감 테마파크. 다른 지역도 물론 테마파크 있는데 창원 테마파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3월부터 11월까지 어린이 체험 그런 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 단위로 많이 오고, 테마파크 뒤로 가도 이제 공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원 지역의 그 단감 축제 매월 10월 말에 하고 있습니다. 많이 찾아오세요. <laughs> 일단은 컨설팅, 저는 개인적으로 중요하다는 생각, 컨설팅 지금 지원받고 있고, 정책지원금이라고 매달 100만 원씩 지원받고 있고, 신활력팀이나 이제 가공식품 관련돼서 그런 거에 대해서 지원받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 농부들끼리 모여서 한 팀이 꾸려서 브랜드를 만들거나 뭐 가공식품을 만들거나 교육을 원한다 그럼 좀 더 교육을 받고 그런 걸 할 수 있게 창원시에서 1인당 2년 동안 800만 정도 지원해 주거든요. 그러한 그 사업입니다. 농가들 보면 보통 정품, 비품, 파지 세 가지로 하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출용, 인터넷 판매용, 내수용, 비품, 파지. 그러다 보니까 이게 다섯 가지 선별을 하는 과정이 있다 보니까 일정한 이제 품질이 나오고, 뭐 인터넷 판매용이든지 다른 데서도 딱히 클레임이 딱히 없습니다. 저희는. 감 때문이야, 감 때문이야, 건강은 감 때문이야, 내 건강은 감 때문이야. 숙취해소 노화 방지, 눈 건강에 좋은 비타민이 풍부한 창원 단감. <laughs> 네. 미루는 걸 싫어하고 좀 할 때는 확실하게 하자. 몸을 좀 안 차리다 보니까 다치는 경우도 있었고, 1년차 때 솔직히 부모님과 농사를 배움을 받고 있지만 좀 사이가 <laughs> 멀어졌습니다. 약간 부모님과 트러블이 있다 보니까 그 1년차 때 제일 그냥 하지 말고 그냥 다시 회사원을 갈까 이런 고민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3년 차에 들어가니까 그런 건 없습니다. <laughs> 그런 건 행복하다. 솔직히 저는 돈에 쫓기지도 않고 마음이 편해집니다. 솔직히 회사에 다닐 때는 이제 남 눈치도 많이 보게 되고, 위에서 지키고 아래에서 <laughs> 지키고 이러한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제 농업을 하게 되면 이제 아침 일찍 나와서 이제 내 할 거 하고 오늘 할 것 대충 계획을 잡아놓고 하면 일이 없잖아요. 저만의 시간을 이제 간직하는 거죠. 네. 저는 농사를 지으면 지을수록 생각하는 게, 만약에 제가 다른 품목을 했다면 과연 내가 지금 저 안정화하는데 몇 년이 걸렸을까? 위기가 닥쳤을 때 어떻게 대처할까? 그런 걸 못하다 보니까 단감을 잘 선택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많이 먹었죠, 그때는. 있는 게 간뿐이 없으니까 좀 물렸다 라고 하는 편이 맞죠. 자기가 부지런하고 남한테 배우는 걸 이해하고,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주인의 발걸음에 과실이 결정된다. 그만큼 부지런하고 그만큼 봐야 됩니다. 배움이란 것은 처음 시작하는데 완벽하게 농사 짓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만큼 자기가 배우고 다른 사람들 노하우를 빨리 캐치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아까 제가 말했듯이 1차 산업으로는 이제 성공할 수 있는 시대가 아니라서 생각을 해서 자기가 어떻게 6차 산업할지, 어떻게 유통 채널을 늘릴지 그런 것도 매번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정부 정책을 최대한 활용해라. 보통 농사 체험 지원에서 이제 교육 같은 거, 귀농귀촌 교육이 있는데, 이거 실제로 이제 농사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직접 시골에 와서 농사를 보고 배우고 일하는 것도 그런 체험 교육도 있고, 한 품목이 아니라 여러 품목으로 교육받아서 자기가 할 걸 정하고 일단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남들한테 기부를 좀 하고 싶습니다. 지금 기부한 지 10년 넘었거든요. 뭔가 이게 또 익숙해지더라고요, 버릇처럼. 그래서 기부 좀 해보고 싶고, 좀 크게 인근 농사 짓는 분들 좀 많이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판매 유통 채널이 좀 있으니까 팔기 힘든 걸 제가 다 사들여 갖고 가공을 하든 뭘 하든 좀 그런 판매해서 이제 다른 농가들한테 또 돈을 만들어 드리고 싶습니다.